이어지는 경기 중부고등학교 김영광 선수의 선수와 영신고등학교 하상원 선수의 경기입니다. 네 번째 팀 바꿔줍니다. 일, 이 홈 경기가 많이 있습니다. 더욱더 말려주세요. 자, 이영원 선수와 하상원 선수의 경기, 하상원 선수 자세 규칙을 따르다가 경고 일 회를 받았습니다. 자, 시작과 동시에 시점에서 자, 하상원 선수와 이송인 선수의 경기, 이 경기 역시 또 이 경기에서 이 경기, 이 단체전 경기에서 중요한 관전 포인트입니다. 뭐 올 시즌 상당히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하상원, 이송인 선수의 경기이기 때문에 이 단체전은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 팀의 고정 포인트, 이 점수는 우리가 가져온다라는 선수들끼리의 맞대결이 곧 승부의 방향을 가를 수 있기 때문에 하상원, 이송인 선수의 경기 역시 아주 재미있는 경기, 궁금한 경기가 좀 예상이 됩니다. 자, 이런 경기일수록 양팀 감독석 역시 긴장을 좀 많이 하게 되고요. 아, 과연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 시즌 첫 번째 대회에서, 첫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한 영신고등학교, 그리고 이후 챔피언의 자리에 오른 단체전 우승컵을 차지한 현일고등학교, 올 시즌 우승 전적이 있는 팀들끼리의 대회 경기이기 때문에 좀 더 재미있는 경기, 그리고 흥미진진한 경기가 이어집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하상원 선수와 이송인 선수의 경기, 승부를 가늠할 수 있는 나침반이 될 수 있습니다. 사실 경장 소장급에서 한쪽으로 점수가 두 점이 가게 됐다면 그 팀이 좀 유리한 고지를 취했지만, 자, 뭐 사이좋게라고 말씀을 드릴까요? 양 팀이 경장 소장급에서 일 대 일로 맞섰기 때문에 이 용장급이 두 번째 경기의 분수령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자세를 잡고 있는 양 선수 하상원 그리고 이송인 선수의 경기입니다. 자세를 잡는 과정에서 이송인 선수가 경고 일 회를 받았습니다.
자, 시작됩니다. 장기전. 자, 배지기 밀어치기 뒷무릎. 자, 장기전으로 회전을 주면서 왼배지기에 의한 뒷무릎 치기 기술을 성공한 하상원 선수가 팀의 팽팽한 균형을 맞추는 두 번째 점수를 가져옵니다.